자, 이어서 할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산술기하 문제인데, 자, 이런 모양은 이렇게 풀었었지. 자, 한번 연습해 두게. 어, 여기가 두 개짜리인데 옆에 문자 X, Y, Z가 있고 분모에 또 문자가 있네요. 자, 이거 양수 양수라겠고. 자, 이거 딱 어쨌든 산술기하 느낌이 좀 나긴 하는 거지. 자, 문제는 자, 얘, 얘. 자, 무엇이 이것의 최소값을 구하니까 크거나 같다 상수. 자, 이런 꼴이 지금 나와야 될 텐데. 자, 그러려면 자, 여기 뭐 더하기 뭐, 그리고 여기 얘 두 개가 만나서 이, 이걸 A, B로 맞추면 루트 속에 두 개 곱하기가 들어갔을 때 숫자로 딱 끝나야 되는데 안 돼. 그래서 얘하고 얘가 뭘 만나야 되고 얘하고 얘가 좀 만나서 곱하기가 됐을 때 상수로 끝나야 돼. 근데 여기는 두 개인데 여기는 세 개네. 산술기하인 것 같긴 한데. 자, 그래서 어떻게 가야 되냐면, 자, 이렇게 간다. 얘랑 얘랑 만나서 곱에, 곱하기가 되면서 숫자로 끝내야 될 것 같다. 분모에 이엑스 플러스 y가 있으니까 여기도 역시 일단은 이엑스 플러스 y 무엇이가 있어야 돼요. 여기 여기 만나서 곱해서 숫자가 돼야 되니까 산술기하. 자, 여기 y 플러스 이제트가 있으니까 여기 y 플러스 이제트가 어쨌든 일단 대기되어 있어야 돼. 자, 이거, 이거, 자, 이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이렇게 있어야 돼. 자, 이 모양을 넣었더니 이엑스, 이와이, 이제트가 되어서, 자, x 플러스 y 플러스 z 대신에 여기가 이분의 일에 이거다. 자, 이렇게는 가야 되는 거지. 자, 그랬을 때 이엑스 플러스 y분의 일, y 플러스 이제트 분의 일. 자, 이렇게 시작을 했다. 자, 이게 중요한 이야기입니다. 이렇게 시작을 했고, 자, 그랬을 때, 자, 얘랑 얘랑 만나고 하나, 둘, 하나, 둘. 자, 전개로 가네. 좀 어려운 산술기하. 두 개 곱했더니 일 됐고, 이거 일이 가니까 y 플러스 이제트 분의 이엑스 플러스 y 되었고, 이거 두 개 만나니까, 자, 이엑스 플러스 y분의 y 플러스 이제트 되었고, 이거 이거 곱하기로 만나니까 일이 되었고, 자, 아직 산술기하 쓰기 전에 정, 정리만 하고 있는 중이고, 음, 자, 이거 이거 했더니 이, 이분의 일은 그냥 냅둘까요? 이 나왔고, 자, y 플러스 이제트에 이엑스 플러스 y가 있고, 자, 이엑스 플러스 y분의 y 플러스 이제트가 있고, 이것을 목표는 뭐냐면 크거나 같다 숫자 몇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, 양수 양수였다. 산술기하 쓸 수 있을까? 아직도 문자 문자가 있는데 마침 얘하고 얘가 역수 관계이기 때문에 곱하기가 만났을 때는 없어질 수 있겠네요. 이거, 이거 하다 보니까 역수가 되었어. 하다 보니까 이게 있으려면 앞에는 얘가 있어야 된다. 이게 있으려면 앞에는 이것이 있어야 된다. 이렇게 잡았고, 자, 왔는데 이게 두 개가 역수 관계로 두 개가 서로 곱하면 사라질 수 있다. 문자가 만나서 사라질 수 있도록 틀을 잡아야 된다. 자, 그래서 이것은 이제는 크거나 같다 넣으면서 얘, 얘는 그대로 두고 이분의 일 그대로 두고 이 그대로 두고, 자, 이게 두 개가 만나기를 루트 이지 이, 이의 루트, 자, y 플러스 이제트분의 자, 이엑스 플러스 y, 자, 이엑스 플러스 y분의 y 플러스 이제트, 음, 이렇게 간 거죠. 그래서 하나, 둘, 하나, 둘 해서 여기는 두 개 하니까 여기는 일, 이거 이, 이분의, 어, 자, 여기가 그냥 사네, 사. 일이니까 사, 사를 이로 나눠서, 자, 여기는 이다. 이. 자, 그래서 이 이상이다. 최소값은 이. 자, 이렇게 끝났네. 자, 산술기하 삼십일 번, 삼십이 번, 삼십사 번, 삼십삼 번까지. 자, 자, 또 한번 보게. 자, 산술기하만 일단 이어서 볼게요. 아, 삼십 번, 삼십일, 삼십이, 삼십삼에서 질문.